노무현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좌와 우, 보수와 진보를 이야기하는 장면을 제가 인용해드립니다. 아무리 친한 집안이라도 내 자식이 저 집 자식 때문에 전염병에 걸렸으면 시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진보주의자라고 해서 문재인의 실정을 지적하지 못하리라는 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 그 마음에 안 드는 지점, 의견이 달랐던 그 지점을 파악하는 것은 애초에 그가 왜 그러했는가에 대한 시점상, 정황상의 배경을 당사자 입장에서 입체적으로 파악을 해본 뒤에 이루어졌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토론배틀TV의 자유영언 논객 인사드립니다. 황현필 역사가님의 채널을 즐겨봅니다. 최근 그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비판이 담긴 영상을 올리셨더군요. 영상 함께 보시죠.
오늘 기사에 문재인이 시진핑에게 먼저 전화해가지고 중국의 아픔이 곧 우리 아픔이다, 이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에서 생겨난 코로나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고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아들이 2명이 있고 자식이 2명이 있고 저기는 자식이 한 5명이 있는데 저 5명 중에 2명이 전염병에 걸렸어. 근데 그 자식들과 친하게 지내다가 우리 자식 1명이 전염병에 걸렸으면 아무리 친한 집안이라도 내 자식이 저 집 자식 때문에 전염병에 걸렸으면 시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쪽 집안이 먼저 우리 집에게 전화해가지고 미안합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관리 못해가지고 당신네 국민들이 힘듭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 대통령이 먼저 전화해가지고 당신네 아픔이 우리 아픔이다, 내 자식이 아픈데?
역사가님께서 비판하셨던 내용은 2월 20일 오후 5시 28분부터 32분간 시진핑과 문재인이 대화했던 내용들 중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다 라는 멘트가 등장했다는 바로 그 부분이었습니다. 이 시점 분명 우리나라도 어려운데 중국 탓은 못할 망정 왜 주제넘게 중국을 위로하고 있느냐라는 것이 비판의 핵심이었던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역사가님의 위와 같은 비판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 발언이 최초로 만들어졌던 시기가 가진 국면의 특수성, 그리고 그 발언이 이루어지게 된 동기와 목적성 등을 고려해 봤을 때 단순히 우리가 자존심 세우지 못했던 걸 아쉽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문제라고 봅니다. 실제로 통화가 이루어졌던 2월 20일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2월 20일은 최초로 다수의 지역사회 감염이 의심되었던 바로 그 첫날입니다. 신천지 중심으로 역학관리망에서 벗어난 22명의 확진자가 하루 만에 발생해버린 이례적인 일이 발생했던 바로 그 첫날에 해당하죠. 이 병은 전 세계에서 처음 등장한 병이죠. 이 병이 지역사회 감염이 있느냐 없느냐, 무증상 감염이 있느냐 없느냐, 어떻게 해야 효과적인 치료가 되느냐 등의 정보도 일전에 전혀 없었던 그야말로 신종 바이러스입니다. 당연히 선험자에게 정보 공유를 요청하는 것이 시행착오를 막는 합리적인 방안이겠죠. 따라서 잘 관리되던 지금까지의 흐름과 달라져가고 있음을 보고받은 대통령이 늦기 전에 공조를 확약받는 차원에서 연락을 취할 동기가 생겼을 수 있겠죠. 과연 그날의 통화가 조중동이 비판하고 있는 대로 중국에게 문안 인사드리는 것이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날 대통령이 중국의 정상에게 요구했던 지점은 명확했습니다. 자료와 노하우 좀 공유하자. 니네는 먼저 겪은 나라니까 무엇이 실패한 포인트였는지, 어떻게 했길래 그나마 극복을 할 수 있게 되었는지 대충 우리보다 먼저 알 게 아니냐. 의미 있는 게 있다면 우리도 좀 공유해보자. 어떻게 대처하는 게 나은가를 고민해봐야 할 시기에 우리도 왔는데 니네 경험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으니까 정보 공유 좀 부탁하자. 라는 우리 측의 부탁이 그날 대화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당연히 그 얘기를 하면서 공조와 협조를 강조하는 취지의 발언이 서두에 따라 붙는 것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죠. 거기에다 대고 황현필 역사가님의 말씀대로 왜 우리 애들 아프게 병 전염시켜 시발! 해버릴 수는 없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친한 집안이라도 내 자식이 저 집 자식 때문에 전염병에 걸렸으면 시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존심 문제를 떠나서 우리는 얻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을 공유해달라는 부탁을 해야 할 입장에서 전염시킨 책임을 따지는 건 애초에 발언이 있게 되었던 근본적인 취지를 완전히 무너뜨려버리는 행위겠죠. 그런데도 언론은 그날 대화의 근본 취지, 근본적 동기나 목적, 그리고 얻어낸 답변의 의미 등을 이야기하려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서두에 등장했던 인사치레에 집중해서 공격을 쏟아붓는 데만 치중해 있고 많은 대중들이 낚여버렸죠. 100번 양보해서 설사 그 인사치레가 적절치 못한 것이었다고 칩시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날 대화의 목적 자체를 코로나 정보 공유 제한이 아닌 대국에 대한 무난 인사였다고 왜곡 보도해버리는 것은 옳은 것인가요? 전통의 인사치레가 부적절했다고 치더라도 그날 대화의 본질 자체에 주목하지 않고 시진핑의 아부하는 문재인이라는 프레임을 잡아서 본질을 실종시켜버리는 언론의 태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 사실상 부적절한 인사치레인 것도 아닙니다. 현 시점에서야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코로나로 개판되어버린 비슷한 상황으로 볼 수 있겠지만 당시 시점에서는 분명히 지역사회 감염 단계로 진입하는 초입에 있던 상황이지 않습니까? 중국은 국제사회에서 이미 코로나에 의해 초토화되어버린 피해 국가로서 인식되던 시점이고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잘 관리되고 있는 상황으로 인식되던 시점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러한 당시까지의 국제사회에서의 인식 수준을 반영한 멘트로서 그나마 더 잘 관리되고 있던 입장에서 이미 큰 피해를 입은 당신들의 시행착오 노하우를 공유해보자는 차원의 부탁을 드리려니까 염치불구하고, 먼저 염치불구하고 말씀드린다 라는 식의 인사치레가 서두에 등장할 수밖에 없었겠죠. 자, 분명히 우리는 얻을 게 있어서 요청하는 상황이었고 따라서 당연히 상호 공조와 협력을 강화하는 서두를 구성하는 것이 취지에 합당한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조중동은 실제 그 대화의 내용들은 다 내팽개쳐버리고 인사치레에 불과한 한마디만을 기사의 제목으로 달아 대중의 인식을 부정적으로 몰아갔죠.
솔직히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서 놀랍지도 않습니다. 사실상 당시 조중동은 문재인 정부의 중국 눈치 보기를 프레임으로 하여 총알을 장전해놓고 있던 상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통화는 2월 20일 이루어졌는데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라는 문구를 구글에서 검색해 보십시오. 이미 2월 3일 날 이 똑같은 문구를 비판하는 기사가 뜹니다. 이미 적어도 2월 3일 그 이후부터 유사한 워딩이 등장하는 순간, 입에서 떨어지는 순간 저격해버리겠다는 조중동의 자세를 강하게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애초에 2월 3일 날에는 도대체 어떻게 저 똑같은 발언이 나오게 됐었던 것일까? 사실상 2월 3일 날 시끄러웠던 저 발언도 다음과 같은 맥락에서 나온 것입니다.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닙니다. 기사들 보면 그 내용들 다 나와 있어요. 제목이 이상하게 뽑혀 있었을 따름이지. 2월 3일은 코로나 사태와 관련하여 청와대에서 수석 보좌관 회의가 있었던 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 과정에서 공포와 혐오가 아니라 신뢰와 협력이 기본이 되도록 하겠다는 구체적 기조를 설명하면서 지역과 지역 간의 네트워크, 지역사회와 정부의 네트워크, 국제사회와 정부 간 네트워크 등을 강조하게 됩니다. 여기서 국제사회의 정부 간 네트워크 부분을 논하면서 등장하는 게 중국과의 코로나 정보 공유 문제입니다. 당연히 원활한 공유를 위해 공조가 강화되어야 하겠죠. 지역과 지역 간의 소통, 지역과 중앙과의 소통, 중앙과 중앙과의 국제적인 소통, 이 세 가지를 강조하는 지극히 당연한 내용이 오갔던 것인데, 이를 두고 일부 워딩만을 제목으로 뽑아서 청와대 회의에서마저도 중국에 대한 사대주의를 버리지 못한 대통령이라는 식으로 밑밥을 깔아놓는 것은 분명히 회의의 본질을 왜곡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우습게도 사람들은 이 맥락을 보지 않고 제목에만 낚입니다. 청와대 회의에서마저도 중국 사대주의를 버리지 않는 한심한 대통령, 중국 바라기 대통령 등등 부당한 프레임이 그대로 대중들에게 제대로 전달되어 버립니다. 20일 통화 내용에서도 양상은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코로나 임상 자료가 나오는 대로 공유해달라는 국익에 부합한 제안이 있었고 긍정적 답변을 얻었던 것이 그날 대화의 본질적인 실체인데, 조중동은 그 본질을 설명하기보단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라는 이 워딩만을 중심으로 타이틀을 뽑아서 호도해버렸고, 결국 중국에 굴종하는 대통령 프레임을 성공적으로 대중들 뇌리에 각인시키는데 성공해버립니다. 하필이면 20일을 기점으로 하여 한국의 코로나 상황도 중국 못지않은 처참한 지경으로까지 확산되고야 말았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가 중국 꼴이 나게 생겼는데 중국 인민들을 걱정하냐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게 되어 비난은 상당히 큰 반향을 일으키고야 말았습니다. 황 역사가님 같은 소신파 지식인마저 낚일 정도로 힘을 발휘해버린 것이죠.
내 자식이 저 집 자식 때문에 전염병에 걸렸으면 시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진보주의자라고 해서 문재인의 실정을 지적하지 못하리라는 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지점은 우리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고 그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진보적 가치가 도움이 되리라는 생각의 공통점이 있었기 때문에 진보주의자로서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이지, 그 어떤 대단한 개인 자체가 궁극적인 지향점이기 때문에 진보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그는 단지 진보적 가치가 우리 공동체의 발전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시는 어느 한 분에 불과합니다. 문재인에게 대체로 동의하지만 어떤 것들에 있어서는 의견이 다를 수 있고 행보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단 그 마음에 안 드는 지점, 의견이 달랐던 그 지점을 파악하는 것은 애초에 그가 왜 그러했는가에 대한 시점상, 정황상의 배경을 당사자 입장에서 입체적으로 파악을 해본 뒤에 이루어졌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그날의 전화는 분명 위로를 날리기 위한 문안인사의 성격이 아닌 우리가 얻어가야 할 확약을 얻기 위한 제스처였고 말머리에 그간의 인식이 반영된 뉘앙스의 인사치레가 조금 있었을 따름입니다. 그 맥락은 적어도 확실히 파악하고 발언의 성격을 규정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진보의 미래라는 저서에 등장하는 버스에 대한 비유를 설명하시던 황 역사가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좌와 우, 보수와 진보를 이야기하는 장면을 제가 인용해드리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하셨대요. 겨울에 버스를 타고 버스가 가는데 버스가 10,000원 버스야. 그런데 승강장에서 사람들이 추워서 기다리고 있는데 10,000원 버스를 진보들은 버스 기사님이 지나치려고 하면 아무리 복잡해도 밖에 사람들 저렇게 추워서 덜덜 떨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안으로 들어가서 저 사람들 태우고 갑시다. 이게 진보고, 버스 기사가 버스 정류장에 멈추려고 하는데 보수들은 기사님 여기도 지금 버스 복잡해 죽겠는데 사람을 더 태우려고 하냐고, 그냥 우리끼리 그냥 그대로 가고 저 사람들 내버려 둡시다. 이게 보수라는 거죠.
이 사회가 더불어 더 좋아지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집단, 즉 추운 겨울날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함께 타고 가자고 손을 내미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공동체는 발전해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함께 손잡고 가는 사이라 하여 획일적인 필요는 없으며 다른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에 크게 동의합니다. 그런 취지에서 문 대통령과 다르게 생각했던 부분을 황 선생님께서 지적해 주셨던 것일 거고요. 같은 식으로 저도 황 선생님과 다르게 생각했던 지점을 감히 지적해 보았습니다. 항상 지식을 설파하고 관점을 공유해 주시는 역사가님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믿고 볼 수 있는 이 시대의 소신파 지식인으로서 영원히 대중 곁에 남아 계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